야, 패스 간결히 해봐. 아까 전 저 패스 잘 돌았어. 그래, 계속 패스를 짧게 짧게 자주 줘.
미루면 안 돼, 미루면 안 돼.
<laughs> 저 축구장이라고 생각했나봐. 붙었다. 야, 도전적인 슛 칭찬해주라고. 도전적인 슛. 아, good. 아, 좋았어, 좋았어. 아, good. 오, 오, 아! 좋았다, 좋았다. 야, 경남이 지금 싱어하다 와서 힘이 없어. 야, 줄 데 없다, 지훈이. 가운데 와줘, 누구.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야, 가운데 받아줄 사람이 없어. 와, 좋았다. 와! 아, 좋았는데. Good shot. 경남이. 와. 야. 패스 좀 줄 데가 없어. 다시 줘, 리턴 줘, 안 되면. 줄 데가 없다, 줄 데가 없어. 밟어, 밟어! 아, 밟았어야 했는데, 까비. 까비, 까비. <laughs> 가운데 와줘라, 가운데. 수비 올라와라. 힘내, 힘내. 오우. 잡어, 잡어. 공 뜨거워? 반대. 좋아, 다시. 다시 돌려. 안 되면 계속 넣었다 뺐다 해. 지훈이. 아니다, 오케이.
하나, 하나. 다시.
아, good. 아, 까비, 까비. 좋아. 없다. 가운데만 체크해줘. 아, 너무 넓어. 수비랑 공격이랑. 수비랑 공격이랑 공간이 너무 넓어. 좀 올려야 돼. 내리던 올리던. 손에. 아, 까비, 까비.
키퍼 같이 하면 돼. 키퍼 같이 하면 돼. 3대2야.
아, 세원이 good.
잡아, 잡아줘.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아, 까비. 위에 올라가 또 다 내려와 있대, 이번에는.
야, 씨.
좋아, 좋아. 지훈이 good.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좋았어, 좋았어. <laughs> 조심, 조심. 와, good shot! 와, good shot! 야, 형근아, 5분 56초. 야, 잘 찼다. 아, 형근이 good shot.
경남아, 경남아, 내려, 경남아, 내려. 경남아, 여기 빨간 분 잡아야 돼, 빨간 분. 오케이, 너 오른쪽으로 와, 경남아. 아, 경남이 좋아.
조심.
야, 얘기해, 서로.
자, 도와줘, 도와줘.
아빠, 경남 뒤에. 오케이. 와, good shot. Good shot. 아, <laughs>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선웅이 도와줘라. 지훈아 붙었다. 오케이. 아, good. 아하이, 까비. 아, 세원이 good.
얘들아, 숨 안 트이면 교체하면서 해. 가운데 쪽으로 와. 뒤에 세 명이잖아. 한 명 돌아라, 누가.
가운데 들어와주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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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키. <laughs> 무릎 반사 맞았나 보다, 무릎 반사. 무릎 반사 맞았지, 무릎 반사. 경남이 교체?
교체, 교체.
<laughs> 교체가 역시 약이다, 약이야. 괜찮아? 무릎 반사?
가자. 지금 거기 못 뛴다.
아, 좋아. 아, 까비, 까비.
형들아, 내려, 쭉 내려.
아, 선우 good shot.
얘들아, 힘들면 바꿔. 걷지 말고.
생각보다 많이 뛰었어. 바꿔. <laughs> 아웃, 아웃. 아웃 아니야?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어? 어, 재미 들어와.
뒤로 백쪽, 백쪽.
아, 경남이 good, good.
됐어. 경남이 잡아줘야 돼. 지금 들어가.
맞았어? <laughs> 아, 선은 good. 경남 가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없어.
경남 바짝 가야 돼, 바짝 가야 돼.
아, 재민이 good 간다. 반대 선우 있다. 선우 내려와라. 마무리. 와, 잘 차는데. 까비. <laughs> 아, 왜 자꾸 넘겨?
같이 가줘야 돼 이거.
이게 간다. 얘들아 힘들면 바꿔, 걷지 말고.
그래, 힘들면 바꿔.
잡고 해, 잡고.
거기 위로 한 칸. 그렇지, 거기. 왼쪽, 왼쪽 벽, 왼쪽 벽, 왼쪽 내려와야 돼. 왼쪽 내려와야 돼.
그렇지. 안 넘어.
천천히 해, 영상 천천히 해.
가자. 벌려. 벌려.
아, 선우 good shot. 진아 바로 해. 아, good shot. 아, 잘하고 있어. 계속 때려. 아이, 굽 잘 봤다. 와, 잘 봤는데. 밟어. 아, 밟지. 어. 태강아, 너 지훈이랑 바꿔.
선우. 야, 가까운데 봐, 가까운데. 아, 좋았는데. 좋았어, 좋았어. 아, 태양이 good.
까비, 까비야. 야, 성구야, 너해.
아, 헤이.
내려야 돼. 지금 내려줘야 돼. 지금 내려줘야 된다고. 수비 못하면 내려와. 바꿔줘, 여기서. 티, 나와! 나와!
야, 수비 못 내려. 바꿔.
나 콜이 안 들려서 나한테 올 줄 몰랐어.
골 좀 넣어줘.
콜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어, 조심 가. 어, 이거 찍어줘. 야, 힘들면 교체, 교체. 욕심 부리지 말고.
야!
왼쪽, 왼쪽. 가져, 캐리 가져, 캐리 가져야 돼. 아니야, 가져, 가져, 괜찮아.
가운데, 가운데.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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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앞에서 막아야 돼, 앞에서. 올라가자, 캐리.
얘들아 바꿔야 돼 이제.
불러줘.
왼쪽 허리.
밟아야 돼.
반대 있다. 나나. 선우가 가운데 잡아줘. 선우가 가운데.
형우도 들어. 형우도 들어가야지.
나 앞에 나갈게. 그냥 여기 봐줘. 형들 좀만 더 해준다.
안 풀렸어, 안 풀렸어.
가운데가 한 명이 안 와서 지금. 성구야 뒤에. 그냥 가운데 있다. 오른발, 제명 오른발.
그렇지.
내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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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앞에 돌아줘 한 명만. 그렇지. 좋아, 좋아. 야, 빠르다. 재민이가 와. 재민이가 들어와. 자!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 와줘야 돼. 반대. 재민이 good이야.
간다.
끝까지, 끝까지.
아헤이!
아, 형님 좋아. 나이스.
아, 내 신발 걸렸어.
나이스, 나이스. 불러줘, 불러줘. 와줘, 와줘, 우리도. 야, 반대! 나이스! 한 번 더! 막아, 막아!
야, 백이야. 항상 피하니!
잡아, 잡아. 좋아, 돌아, 돌아. 한 명만 같이 해줘. 정인 한 명만 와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칭찬해줘, 칭찬해줘.
여기 봐줘야지.
버리지 말고.
야, 너 들어오는 거.
에이, 저건 안 돼. 차야 돼.
여기.
좋았어?
몇 분인가요, 형님? 3분? 2분, 2분. 2분, 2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헤이! 헤이! 헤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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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이게 하나 막아줘야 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나가 있어. 저기 한 명밖에 안 왜 다 들어와.
1분, 1분!
경민이 살 빠졌다며. 버텨.
운동에서 뺀 살이 아니야.
오케이.
형 나와.
아이씨. 쉬었다 할게요. 쉬었다 할게요.